오늘날 디지털 경제의 핵심 동력인 이커머스 시장은 상상 이상의 속도로 팽창하고 있습니다. 국내 시장만 보더라도 이천이십이 년 온라인 쇼핑 거래액이 약 이백십조 원을 기록했으며 이천이십삼 년에는 이백이십삼조 원으로 팔 퍼센트의 견고한 성장을 이어갔습니다. 특히 모바일 쇼핑이 전체 온라인 거래액의 칠십사 퍼센트를 차지하며 성장을 견인하고 있다는 점은 사용자 접근성과 편의성이 곧 시장 경쟁력임을 명확히 보여줍니다. 카페이십사와 같은 국내 주요 이커머스 솔루션 기업들의 꾸준한 매출 증가는 이러한 시장의 활력을 증명합니다. 시야를 세계로 넓히면 이커머스 시장의 규모는 더욱 압도적입니다. 전자상거래 솔루션 시장은 이천이십삼 년 약 이백이십일, 오억 달러 약 이백십이조 원에서 이천이십사 년에는 약 이, 오백이십칠, 칠억 달러 약 삼백육십이, 칠억 달러 약 삼백육십이, 사억 달러 약 일, 사백조 원에 이를 것으로 전망됩니다. 연평균 성장률 십구, 십오 퍼센트라는 수치는 이 시장이 단순한 성장을 넘어 폭발적인 도약을 준비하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Shopify와 같은 글로벌 선두 기업들의 천문학적인 매출은 이러한 거대한 파이의 존재를 여실히 보여줍니다. 이러한 거대한 흐름 속에서 로월드 에이아이는 단순한 참여자를 넘어 미래를 선도하는 주역이 될 준비를 마쳤습니다. 자체 개발한 혁신적인 커머스 솔루션을 파트너들과 공유하고 이를 통해 시너지를 창출하는 전략은 시장의 변화에 민첩하게 대응하고 함께 성장하는 강력한 기반이 될 것입니다. 특히 멀티 디바이스 환경에 대한 완벽한 지원과 최첨단 에이아이 기술력의 결합은 로월드 에이아이가 제공하는 솔루션이 단순한 쇼핑몰 구축을 넘어 개인화된 경험과 최적화된 운영을 가능하게 하는 차세대 플랫폼으로 자리매김할 것임을 의미합니다. 이커머스 시장은 이제 선택이 아닌 필수가 되었고 그 중심에서 쇼핑몰 솔루션은 기업의 생존과 성장을 좌우하는 핵심 인프라가 되었습니다. 로월드 에이아이는 이러한 거대한 쇼핑몰 솔루션 시장의 미래를 정확히 통찰하고 있으며 그 미래를 점유하기 위한 독자적인 기술력과 파트너십 전략을 갖추고 있습니다. 로월드 에이아이의 비전과 기술력이 이 거대한 시장의 새로운 기준을 제시하고 궁극적으로 미래를 선점할 것이라는 확신을 가집니다.